장전초등학교에 새로운 강당이 들어섰다고 합니다. 현장에 있는 김지윤 기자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초등학교에 강당 솔빛관이 새로 생겼습니다. 한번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는 학교 강당 무대인데요. 여기선 학예 등 재밌는 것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장전초등학교 학생이 있는데요. 네, 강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씀하여 주십시오.
저는 강당이 넓고 활동하기가 편해서 좋지만 우리가 6학년이기 때문에 사용할 시간이 많이 없는 것에 대해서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하는 것이 커다란 강당에 다 들릴 수 있을 만큼 큰 스피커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주 자그마한 서랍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커다란 에어컨이 있습니다. 에어컨은 총 4대입니다.
앞으로 솔빛관을 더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